목사님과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주를 높이고 경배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싸우시는 주님의 세밀한 손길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하는 것보다 또 우리의 간구하는 것보다 더욱더 넘치도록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390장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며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애굽의 학대와 고된 노동, 그리고 새롭게 태어난 모든 남아를 죽이라는 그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온통 절망과 또 고통 속에 헤매이게 했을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셨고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 속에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실 수가 있나라고 아마 따지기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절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을 행하고 계셨죠. 모세라는 아이가 태어나게 하셨고 그 아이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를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시고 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준비하시는 것일까요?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민족의 정체성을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본인의 정체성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모세가 자신도 누구인지를 알아야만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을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낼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모세의 정체성은 어떻게 길러졌던 것일까요? 먼저 갈대상자에 담긴 아이를 열어본 순간 바로의 딸은 이 아이가 히브리인 아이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2장 6절에 보니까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랬습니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를 키운 유모는 자신의 친모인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이 아이에게 하나님을 짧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쳤을 것이고 민족의 정체성에 대해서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상들의 신앙에 대해서 아마도 기도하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이미 바로의 딸은 이 아이가 히브리인 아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성장하는 기간 동안에 바로의 딸이 아마 분명히 그에게 가르쳐 주었을 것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모세는 엄청난 혼란을 경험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했습니다.
자신이 어느 날 자신의 동족이 아주 고된 노동에 시달리고 있는 것을 본 겁니다. 그리고 그 히브리 사람을, 자기 형제인 히브리 사람을 그 애굽 사람이 치는 것을 보았어요. 이것을 보고 모세가 의분을 참을 수가 없어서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모래 속에 묻어버렸습니다. 자, 이 상황을 보았을 때 모세가 분노한 걸 보면 그는 자기 정체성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기 동족을 보고 분노했다면 자기가 누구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건이 터지면서 모세는 자기 정체성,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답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이 본문이 주는 두 번째 영적 교훈은 목자로서의 리더십을 훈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이제 모세의 삶은 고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그 현장에 모세가 또 나갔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사람끼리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을 꾸짖죠. 어찌하여 동포들끼리 싸우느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라고 따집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자신이 사람을 죽인 것이 탄로 났다는 사실을 알고 얼른 광야로, 바로 왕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하게 되었죠. 이 광야에서 모세는 40년 동안 양을 치는 일을 했습니다. 광야 학교가 시작이 된 것이죠. 모세는 이곳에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그는 지도자로서 철저하게 훈련되어져 갑니다. 개인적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고 있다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그의 삶은 정말 너무나 힘든 그런 고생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던 것일까요? 40년 동안 그는 미디안의 광야에서 광야의 성격을, 광야의 특징을 낱낱이 기억하게 됩니다. 공부하고 준비하게 된 것이지요. 민수기 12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했습니다.
이 척박한 땅에서 40년 동안 목양을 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는 그곳에서 인내를 배우고 온유함을 배웠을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모세는 지도자로 준비되어져 갔고 결국 하나님이 보시기에 모세는 온유함이 이 땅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라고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의 기후도 배웠을 것이고 광야의 더위 그리고 추위를 피하는 모든 방법들도 배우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를 광야에서 철저하게 훈련하시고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아니, 이것이 어찌 모세 개인만을 위한 준비였겠어요? 이스라엘을 위한 준비였고 계획하심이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들으시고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광야에서 광야 학교에 훈련을 하고 있을 그때에 애굽의 왕이 죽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고통이 심해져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의 고통을 그냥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23절에 보니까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24절에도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습니다. 그래서 1장에 보니까 그들이 혹독한 핍박과 고된 노동을 하지만 그 가운데도 번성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켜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셨습니다. 언약을 기억하셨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나? 하나님 우리에게 관심이 없으신가? 하나님은 나에게 도대체 왜 이러실까? 라는 생각을 가지실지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여전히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며 우리를 기억하시고 또 약속을 기억하시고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어떤 시련과 고통 가운데도 이스라엘을 기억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심을 믿음으로 확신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우리의 고통과 우고를 들으시고 우리를 여전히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